안녕하세요. 부산 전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 오늘은 동래 환승역 초역세권의 신축 상가주택 매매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동래 환승역 도보 일 분 컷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칠 층에 직접 거주하시면서 임대 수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손볼 곳 없는 신축 건물이며 수익률도 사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개 매물은 동래역 초역세권에 자리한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직접 거주하시면서 월세 수익도 가능하고 일 층, 이 층은 상가, 삼, 사, 오 층은 원룸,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 층, 칠 층은 거주하지 않으시면 임대하셔서 임대 수익도 가능합니다. 동래역은 일 호선과 삼 호선의 환승역으로 유동인구가 많고 소개 매물은 동래역에서 도보 일 분 컷으로 초역세권입니다. 입지적으로 훌륭하고 손볼 것 없는 신축 건물이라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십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물건 접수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